안녕하세요, 계태수 훈련사입니다. 현관에 달려가서 짖는 아이들, 우선 첫 번째로 보호자님들이 실천해 주셔야 될 거는 바로 현관에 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. 현관에 달려가게 된다면 결국엔 아이들은 짖고 외부인을 경계하는 역할을 계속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현관을 못 있게 한 다음에 각자 자기 자리, kennel이나 방석 등으로 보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항상 방문교육을 가서 현관을 향해 짖는 강아지들을 보면은 보호자님들은 가만히 계시고 우리 반려견들이 스스로 이 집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찾은 역할이 바로 경계성 짖음, 달려가서 확인하는 게 제 역할이 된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. 우리가 외부에 대해서 손님이 오거나 밖에 소리에 대해서 반려견들이 짖고 하는 게 스트레스고 강아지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한다면 보호자가 우리 집을 지키고 외부의 소음과 외부인의 방문에 대해서 확인하고 경계하는 역할은 보호자가 가져가시는 게 제일 바람직합니다. 우리 반려견들은 음, 우리가 아무리 사랑으로 키우고 가정견이라 할지라도 이 가족 구성원 내에서 자기가 어떤 포지션, 내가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자꾸 찾으려고 하는 습성들이 존재해요. 그래서 경계성 짖음에 대해서 가장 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짖는 역할을 다른 행동으로 대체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것은 모든 문제 행동에도 똑같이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. A라는 행동을 내가 고치고 싶고 바꾸고 싶어. 그렇다면은 A라는 행동을 할 때마다 야단치거나 혼내는 것이 끝이 아니라 같은 상황에서 A라는 행동 대신에 할 수 있는 B라는 행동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지금 영상에 여름이와 몽구네처럼 현관을 향해서 짖는 아이들에게 현관을 달려가고 짖는 역할을 다른 걸로, 확인은 엄마가 아빠가 할 테니까 너희들은 너희들 자리, 방석이나 하우스 등등 자기 자리에서 우리가 확인하고 괜찮다고 오케이 사인을 줄 때까지 기다려. 앞으로는 그게 너희들의 역할이야 라고 가져가시는 게 가장 반려견들이 받아들이기가 쉽습니다. 영상 속의 여름 몽구네는 이 회차 교육이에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저 교육을 먼저 가르쳐 드렸고 이 회차 교육에서 그것을 하실 수 있게 끌어내는 도움을 드렸던 것이 이번 교육의 핵심이었습니다. 각자 다른 반려견들의 성격과 성향, 그리고 발전되는 문제행동까지 그 모든 해답을 제가 알려드립니다. 개댕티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